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녹색 베란다입니다. 다들 잘 지내고 계신가요? 오늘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요즘요 봄꽃들이 아주 성장 폭풍을 하고 있는데요. 얘는 희귀종입니다. 희귀종이고 봄꽃인데요. 여기서 잘 크라고 제가 여기다가 심어 줬는데 안 되겠어요. 왜냐면은 간격이 너무 좁아가지고 요 상태로 두면은요, 크지 않고 요 상태로 그냥 있다면은 괜찮은데 여름에요, 여름 동안 이 아이들이 성장을 할 겁니다. 그러면 애들이 너무 다닥다닥 붙어 가지고요, 자칫 잘못하면은 무름병이 오게 생겼어요. 그래서 요 아이를 조금 큰 화분에 옮겨주려고 합니다. 함께 지켜봐 주세요. 아유, 정말 진짜 해도 해도 끝이 없습니다. 그냥 두면 좋겠는데 그냥 두면 또 꼬리, 이 아이 꼬리 또 꼬리 말이 아닙니다. 자, 이렇게 놓고 먼저 화분부터 좀 보세요. 구멍이 펑하죠? 구멍이 아주 시원스럽게 뚫렸습니다. 깔망을 깔고요. 에구머니나, 에구머니나, 어? 이렇게 화분이, 자, 밑바닥 보여드릴게요. 자, 보세요. 배수층이 아주 좋지요. 이렇게 삼면에 이렇게 홈이 파져 있고요. 그래서 아주 통풍이 얼마나 잘 되는지 모릅니다. 이렇게 해서 이 화분에다가 심기로 할게요. 굵은 난석을 바닥에다가 깔아줄게요. 화분이 얕으니까 안 깔아줘도 딱히 뭐 지장은 없어요. 그런데 기왕 화분에서 나온 거니까 깔아주기로 할게요. 그리고 이렇게 올해는요, 날씨도 더 많이 덥고 비도 많이 온다고 하니까 다시 제가 관리를 좀 해주려고 합니다. 여기 흙, 제가 쓰는 흙이죠. 여기에는요, 상토입니다. 상토, 분갈이 용토, 가는 난석, 바크, 그렇게 혼합을 했던 흙이고요. 재사용할 수 있는 흙도 여기에 일부 조금 섞였습니다.
이렇게 부어주고요. 흙은요, 항상 촉촉하게 해주면은 아이들 뿌리가 번식하는데 큰 도움이 되고요. 자, 보세요. 이렇게 애들이요, 반듯반듯하게 올라가면은 좋은데 애들이요, 시금치처럼 옆으로 퍼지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요, 가운데다 심기로 할게요. 얼마나 두고 볼 겁니다. 얼마나 또 옆으로 퍼져 가지고 또 밭으로 또 가려고 또 하는지 또 모르겠어요. 얘들이. 원래는요, 자 보세요. 이렇게 성장을 해줘야 매우 좋답니다. 요 보세요. 이렇게 하면서 가지도 새순도 요 위로 이렇게 뻗어나가야 아이들이 가지런하면서 좋은데, 애들이요 어찌된 심판인지 그냥 옆으로 퍼져가지고 난리를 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가지가 번식을 하면은요 아주 안 좋습니다. 자, 보세요. 이게 뭡니까? 이렇게 땅에 붙어 갖고 있는 아이들은요, 얘들은요 떼줘야 돼요. 이렇게 떼줄게요. 이렇게 떼서 얘들은 얘들대로 다시 심고요. 요렇게 성장을 해야 된답니다. 옆에 있는 애도 이렇게 돌렸다게 해줄게요. 그냥 무조건 심는 게 아니라 이번에는요 손질을 좀 해주려고 합니다. 요 아이도 찢어지네요. 그리고 요 옆에 문파리만원 애 얘도 이렇게 떼줄 겁니다. 자, 보세요. 이렇게 위로 가지런히 올라가면서 성장을 해야 아주 좋은데요. 떼주고요. 요즘에 분갈이 할 거 있으면 요즘에 하고요. 이식도 할 거 있으면 요즘에 이식을 해야 좋으니까요. 조금 있으면 안 됩니다. 물러버리죠.
자, 보세요. 얘들이 이렇게 사정없이 번식을 했는데요. 얘도 여기서 떼줄게요. 이렇게 떼주겠습니다. 옆에 있는 아이도 떼주고요. 떼줍니다. 얘도 하나 떼줄게요. 지금부터 이렇게 새 잎을 솎으면서 심어 볼게요. 얘는요, 반쪽짜리, 영상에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잎순이 잎장이 반쪽만 있는 아이를 이렇게 밑단에 썩어가지고 무름병이 와서 가위로 제가 뚝 잘랐습니다. 잘라가지고 물꽂이로 해서 뿌리를 내려가지고 심어 놨는데 이렇게 뿌리가 많이 나왔네요. 버리려고 하다가 제가 안 버리고 그렇게 해봤는데요. 물꽂이로 뿌리 내려서 이렇게 키운 아이랍니다. 이 정도로만 심어보기로 할게요. 흙은 항상 언제나 이식할 때, 이렇게 어린 아이들 이식할 적에는요, 언제나 흙은 촉촉하게 해서 해주면은요, 새 뿌리가 번식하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되니까요. 저는 항상 늘 촉촉하게 해준답니다. 진짜요. 더운 날에는 이거 하지도 못해요. 왜냐면 이렇게 야리야리한 아이들, 너무 더울 때 하면은요, 정말 물러버립니다.
가만히 있어. 응? 이것이.
따고요. 에이, 왜 이렇게 생겼어? 흙이 처음 분갈이하고 이식하시는 분들 흙은요 항상 촉촉하게 해주세요. 그래야 아이들이 뿌리가 이식하면서 다치는 뿌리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뿌리를 건드리면은 뿌리가 으스러지는 아이들이 있어요. 아무리 조심한다고 해도요. 그렇기 때문에 이 흙이 촉촉해야 된답니다. 그래야 뿌리가 상처 입었던 뿌리가 다시 새 뿌리로 번식하는 데 큰 도움이 되니까요. 마른 흙 같으면은 이렇게 이식하고 물을 주지만요. 이렇게 촉촉한 데 심어 놓고 또 물을 또 바로 주면 안 됩니다. 이 상태에서 물을 주면은요, 뿌리가 금방 물러버려요. 녹아버려요. 약합니다. 뿌리가 엄청 약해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절대 물은 주지 않고요. 그늘에다가 두든가 바람 통풍 좋은 데다가 두든가 관리를 하시면서 물은 언제 주냐면요. 지금 이 상태로 촉촉하다면은요, 앞으로 4, 5일 정도는 문제 없습니다. 4, 5일쯤 되면은 위에 흙이 건조될 겁니다. 그러면은 핀셋으로 들고요. 핀셋으로 이렇게 들어주면서 물을 조금씩 조금씩 주면 된답니다. 어떻게 주냐면요, 제가 잠깐 보여드릴게요. 자, 보세요. 화면을 조금 키우고요. 얘는요, 물 준 아이입니다. 물 준 아이인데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기 위하여 잠깐만 줄게요. 이식한 아이들은요, 꼭꼭 눌러서 심은 게 아니고, 그래서 수형이 물 주게 되면 수형이 옆으로 쓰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핀셋으로 이렇게 가볍게 핀셋으로 잡으면서 이렇게 물을 조금씩 주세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주고, 많이는 주지 마시고요. 적당량을 이렇게 핀셋으로 잡아서 수형을 반듯하게 세우면서 이렇게 해서 물을 주고 하면은요, 아이들이 성장도요 반듯하게 해줍니다. 그냥 무조건 물을 갖다 이렇게 그냥 뿌려주면은 아이들이요 삐뚤어지겠죠.
그러면 성장하는 그 아이들도 중심을 반드시 잡는 게 아니고 삐딱한 모습에서 성장을 하니까 예쁘지가 않아요. 수형이 바르지가 않아서. 그래서 반드시 핀셋으로 이렇게 잡으면서 물을 주면서 관리해 주세요. 아시겠죠? 3, 4일 지난 다음에 물을 관리해 주시면은 딱입니다. 수돗물 받아놨다가 그 이튿날 주시면 되겠고요. 아시겠죠? 자, 오늘도요 저와 함께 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모두 모두요 좋은 일만 가득하시고요. 건강하세요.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감사합니다.